네, 안녕하세요. 빨간조끼입니다. 어, 피코그램 배정 수량이 나왔죠. 네, 굉장히 빨리 나왔어요. 네, 저는 균등 역시 아니죠. 네, <laughs> 복사해서 붙여넣기. 그럴 것 같았습니다. 네, 어, 만 이천 주 신청했는데 다섯 주 배정 받았는데, 네, 균등을 한 주 받은 거고요. 균등 또 따로 청약 열 주만 한 거 있는데, 네, 그것도 한 주 나왔죠. 네, 평균 이하죠. 네. 네, 확인하는 방법은 어플에서 위에 청약이라고 입력하면 공모주 청약이라고 나옵니다. 어, 거기서 나오면은 조회 취소 누르면 되고요. 예, 만 이천오백 주, 네, 다섯 주가 배정이 됐죠. 네, 여섯 주 줘도 되는데, 네. 어, 열 주 신청한 거는, 네, 한 주만 됐고요. 네. 어, 육십육 퍼센트 확률로 두 주인데, 네. 저는 한 주를 많이 받은 것 같고요. 네, 뭐, 만 이천오백 주 했으면은 여섯 주를 받으면은 좋은 건데 여섯 주 못 받았죠. 네. 어, 상장은 십일월 삼일이고요. 어, 뭐 일단 뭐 공모가 시가총액 자체가 작고, 네, 뭐 공모가 밴드 상단에 어, 나쁘지 않은 경쟁률. 네, 이런 경우에는 마이너스를 주는 경우, 경우보다 이, 이익을 주는 경우가 훨씬 많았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